안녕하세요, 만물아이오티입니다. 오늘은 좀 약간 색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가 지금 펼쳐져 있는 화면이 일러스트입니다. 지금 이제 가능이라고 했는데 이 문자 사이에 문자 바깥에 이렇게 본 거 보고 우리 외곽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문자 외곽선. 그러니까 일러스트에서, 포토샵에서, 포토스케이프에서는 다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컴퓨터를 보면 없는 게 많잖아요. 없는 컴퓨터가. 그럴 때는 이게 가능할까요? 유튜브에 썸네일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뭐 다른 곳에 썸네일을 만든다든가 할 때 그냥 간편하게 어떻게 그림판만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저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하려면 일단은 폰트가 라인별로 여러 가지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여기에 보시면 에스코어 드림체예요. 자, 이거가 있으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비슷하게 흉내는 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지금 아홉 가지가 있잖아요. 아홉 가지의 폰트를 굵기를 달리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자, 이 폰트는요, 자, 라이선스를 보면 개인 및 기업 사용자의 모든 포함한 사용자에게 무료로 제공되는 자유롭게 재배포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폰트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 이거를 먼저 여기에서 다운을 받아서 아, 설치를 하시는 거예요. 다운을 받아서 여기에 보시면 이것도 물론 여기 있죠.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압축을 풀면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 오른쪽을 눌러서 이렇게 그냥 설치만 그냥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설치만 하면 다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치는 끝났고, 그런 그림판에서 될 것인가 한번 해볼게요. 글씨 쓰는 게 이거잖아요, 그죠? 이게 가능한가? 한번 볼게요. 가능. 그럼 이거를 좀 크게 놓을게요. 자, 이백오십으로 놔볼게요. 그러면 이 폰트를 좀 바꿔야 되겠죠. 뭘로 바꾸나 하면 에스코어 드림이에요. 그래서 제일 굵은 걸로, 요 구 번. 여기 제일 굵은 폰트거든요. 네, 이걸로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선택한 상태에서 다른 쪽으로 누르면 이게 확정이 되잖아요. 확정이 되면 다시 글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능이라는 걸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똑같이 크기는 이백오십이잖아요. 이백오십인데 요거를 폰트를 육으로 한번 해볼게요. 육. 그러면 굵기가 이거보다 작잖아요. 색깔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다른 쪽에다 클릭을 하면 이게 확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글자 안에다가 클릭을 한번 하시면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이쪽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를 잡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그 여기서 여기서 적당하게 놓고 이거를 잡으면 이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벽하지는 않지만 아쉬운 대로 외곽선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림판에서 이렇게 좀 불편하지만 외곽선을 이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림판에서도 외곽선을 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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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 물음표를 넣어서 폰트를 바꾸고 육이나 오 뭐 이렇게 이것도 돼요. 오도 되죠. 오. 그거는 제가 임의로 지금 오 번부터 구 번까지만 썼어요. 거기만 쓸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색깔도 까만 걸로 바꾸고, 그렇게 해서 이 안에를 찍는다 그랬죠. 찍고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동을 이동을 해봅니다. 이동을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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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게 백 퍼센트는 쓸 수 없지만 일러스트나 포토샵이랑 같이 아주 매끄러지는 않지만 아쉬운 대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그림판에서 문자 외곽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